미국사 달러로 길을 열어 경제 침략을 도모한 태프트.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는 천구백팔 년 루스벨트의 추천으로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지명되어 당선되었는데 집권 당시 줄곧 트러스트 금지를 주장했지만 곧 독점 기업들에게 큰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달러 외교를 제시해 외국으로 자본을 수출하면서 경제적 침투를 꾀했는데 이런 정책은 그를 신뢰했던 루스벨트를 비롯해 많은 사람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루스벨트 계승을 내세웠으나 지나치게 신중한 태프트. 천구백칠 년에 루스벨트는 대선에 다시 출마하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는데 그는 이미 후계자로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를 정한 상태로 루스벨트가 보기에 태프트는 그가 고수하던 방침을 실행할 이상적인 인물이었습니다. 태프트는 오하이오 주 출신으로 연방판사, 필리핀 총독, 육군장관을 지냈으며 진보주의 관점에서 줄곧 루스벨트의 정책을 지지했는데 루스벨트의 신뢰와 공화당의 지지를 받아 쉽게 대통령 후보로 지명되었습니다. 태프트의 경쟁 상대는 민주당 후보 윌리엄 제닝스 브라이언이었는데 브라이언은 자신이 루스벨트의 합법적인 후계자라고 주장했고 이 경선에서 자본의 힘을 중점적으로 강조했습니다. 석탄가스와 수돗물 사회주의를 제창하며 증권시장이 투기를 중단하고 미성년 노동자 고용을 금지할 것을 요구했으며 순수하고 깨끗한 식품과 약물에 관한 법안을 제정하고 금융개혁을 주장했습니다. 공개적으로 루스벨트를 지지했기 때문에 브라이언은 민주당 내 진보파의 지지를 받았으나 남부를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 우위를 확보한 것은 그에게 불리하게 작용해 선거인단 투표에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태프트는 전형적인 보수파이며 정치적으로 결단력이 없어 우유부단하고 노련미가 부족했는데 그는 대통령이 지나치게 권력을 행사해 다른 부서의 기존 권력 범위를 침범할 것을 우려했습니다. 태프트는 취임 전에 루스벨트의 정책을 실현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으나 취임한 후에는 모든 일에 지나치게 신중하고 까다롭게 군 탓에 공화당 내 반란파가 그를 적대시하고 압력을 가했습니다. 혁신주의자들은 태프트에게 큰 불만을 품었는데 선거운동 중에 태프트는 관세를 적당히 낮출 수 있다면서 취임 후 그 공약을 이행하겠다고 해서 혁신주의자들은 관세 조정에 대해 논의할 회의를 소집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태프트는 이 문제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지 않았고 그 결과 하원에서 통과시킨 관세 법안에서는 일부 관세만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천구백구 년에 공화당 내 반란파는 페인올드리치 관세법에 관한 토론을 할 때 공세를 퍼부으며 관세 삭감 목표를 달성하고자 했으나 보수파가 장악한 상원은 하원에서 통과시킨 법안을 팔백여 군데 수정했습니다. 혁신파와 보수파는 결국 타협하기로 하고 주식회사의 회사 소득세를 징수하고 또 헌법 수정안을 통과시켜 개인소득세 징수의 합법화를 보장하는 데 동의했습니다.
달러로 길을 열어 경제 침략을 도모한 달러 외교. 태프트는 대통령 취임 선서를 한 이후 미국의 확장주의 외교 정책 노선을 이어갔는데 천구백십 년에 피츠버그 연설에서 다음과 같이 달러 외교를 제시했습니다.
평화 관계를 촉진하는 것은 상업 관계를 촉진하는 것과 같습니다. 미국이 자국 시민이 해외에서 투자하는 합법적인 권리를 보호한다면 대규모 투자를 촉진하고 상업 관계가 더욱 확대될 것이며 그 결과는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이런 외교는 달러 외교라고 부릅니다. 미국 자본을 외국 정부에 빌려주는 것은 아주 적절한 조치입니다. 정부는 자본가의 이익과 기대되는 국가 이익을 기준으로 기업 대출을 평가합니다.
천구백십이 년 십이월에 태프트는 마지막 국회 연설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러 외교는 중국과 미국이 심각한 외채의 위험을 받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그 국가들이 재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부흥과 관세 철폐는 이른바 독재자가 약탈하려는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외국 채권자의 위협을 없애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혼란을 가져오는 혁명의 싹을 없앨 수 있기 때문이지요. 중국에서는 금융투자를 장려해 스스로 위기에서 벗어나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그들의 문호 개방 정책은 새로운 생명력과 실질적인 응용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태프트는 대통령 취임 후 국무장관 필랜더 녹스를 통해 카리브해 주변 지역에 대한 간섭 정책을 시행하고 주위의 도움을 받아 극동 문제를 처리했습니다. 구백십이 년에 그는 달러 외교에 대해 달러가 탄환을 대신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탄환을 포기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는데 탄환을 방패로 삼고 달러로 길을 열어 약소 국가의 자본 수출과 경제 침략을 실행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오늘 미국사는 달러로 길을 열어 경제 침략을 도모한 태프트였습니다.